네, 대통령의 골프 논란이 점이 가경인 것 같습니다. 그에 대한 여당의 해명이 국민들의 분노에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여당은 트럼프 당선을 점쳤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상투적인 표현입니다. 하지만 진짜 점을 쳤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은 저만의 기우인지 정말 되묻고 싶습니다. 국가의 핵심 외교 전략이 무속에 의해 좌지우지 된다는 것은 그것이야말로 헌법 위반이고 헌법에서 정하는 정교분리 원칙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위헌적 행태라는 것을 경고합니다. 어찌되었든 트럼프 후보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됐습니다. 34개의 혐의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받았지만 피선거권이 박탈당하지 않았고 매일같이 언론 보도가 있었지만 결국 미국 유권자들은 트럼프 후보를 선택했습니다. 이번 미국 대선은 미국 대통령에 대해서 정적 제거를 위한 정치 권력 또는 사법관료들이 누가 대통령이 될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직접 결정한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준 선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런 선거가 가능했던 것은 대통령을 법원이 아니라 국민이 결정하는 게 민주주의 원칙이라는 사회적 통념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미 연방대법원도 미국 헌법이 개별주의 대선 후보 자격을 박탈할 권리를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수많은 주에서 판결한 그 판결들을 다 뒤집고 트럼프 대통령의 피선거권을 유지시켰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1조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라고 하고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치 형태와 구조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권력이 국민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도 누구를 뽑을 것인지는 주권자인 국민이 직접 결정해야 합니다. 그게 국민 주권이고 민주주의의 핵심 원리입니다. 그러나 법원의 판결에 의해 이런 원칙이 심각하게 훼손되었습니다. 지난 15일 법원은 이재명 대표에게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하지도 않은 말을 했다라고 유죄로 인정한 헛개비 같은 판결이었습니다. 한편 선고 형량은 더욱 심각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지난 대선에서 47.83%를 득표한 대선 후보였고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39.3%의 지지를 얻고 있는 가장 유력한 대권 주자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싫든 좋든 이재명 대표는 제1야당 대표이고 대권 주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은 이재명 대표에게 선거에 영향을 미칠 만한 형량을 선고함으로써 이재명 대표를 선택하고자 하는 국민의 선택권, 다시 말해 국민 주권을 심각하게 훼손시켰습니다. 정치는 정치의 언어는 정치적으로 해결하고 주권자의 심판을 통해서 검증되어야 합니다. 과거 국민을 계몽의 대상으로 여기던 시절에도 허용돼서는 안 될 일들이 현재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를 대통령으로 뽑을지, 누구를 대선 후보로 내세울지 모두 주권자가 직접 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직자로서의 자격도 사법관료가 판단할 것이 아니라 국민이 직접 판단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파괴하고 국민주권을 침해한 세력이 또 있습니다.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재명 대표 선고를 앞두고 법원 앞에서 1인 시위를 하면서 사법부를 협박했습니다. 여당이 사법부를 협박하고 사법부는 그 협박에 굴복되는 그런 역사가 반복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1인 시위를 할 곳은 법원이 아니라 바로 용산 대통령실입니다. 김건희 특검법을 수용하라고 용산 대통령실 앞에 가서 1인 시위를 하기 바랍니다. 법원에 이번 선고가 있다라고 해서 윤석열, 김건희 국정농단 범죄가 사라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지난주 국회 본회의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세 번째 통과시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더 이상 거부권을 행사하지 말고 김건희 특검법을 즉시 수용하기 바랍니다. 김건희 여사가 역술인에게 저 감옥 가나요? 라고 물었다라고 합니다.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기준으로 김건희 여사의 죄를 심판한다라고 하면 최소 무기징역에 처해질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감옥 갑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을 바라는 대학 교수와 대학생, 시민사회 시국선언이 들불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들불처럼 번지고 있는 국민의 분노는 부정부패와 독재 권력을 모두 태워버리고 정의와 민주주의, 국민주권의 새싹을 새롭게 틔울 것입니다. 특검을 끝까지 거부하면 거대한 심판의 불길이 무도한 권력을 한 줌의 재로 만들 수 있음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